seoul에 사는 디지털 노동자들의 커피챗.
입니다. 모연님 한 주 잘 지내셨어요?
네.
제가 드린 선물 한번 자랑해주시면 안 돼요? 짠!
짠!
잘 쓰세요.
네, 고맙습니다.
저 이렇게 제가 뭘 드렸잖아요.
네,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이제 기버들에 대한 얘기예요.
네.
왜냐면 제가 퇴사하고 나서 왜 이렇게 호구처럼 잘해줬냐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음. 기버가 주는 사람이에요?
네, 그렇게 다 퍼주고 그래서 너한텐 뭐가 남았냐 했을 때 굉장히 마음이 서글픈 날들이 좀 있었어요.
음, 네.
이제 기브 앤 테이크라는 책에 나오는 그 저자의 주장인데 이렇게 다 퍼주면 아무것도 안 남고 호갱당하고 이제 망할 것 같잖아. 그치만 성공한 사람들 leveling을 해봤을 때 상위에 있는 사람들은 또 giver라는 거야. 내가 지금 아직 하위에 있거든? giver들도 성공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그 책 덕분에 알게 돼가지고 지금 굉장히 신이 나 있는 상태예요.
음, 음. 그러면 거기서 말하는 기버는 뭔 거죠?
네. 네.
주는 사람으로 직역할 수 있나요?
그냥 다 퍼줬다 막 이런 개념보다는 보통 그냥 내가 들이는 노력이나 비용보다 이 상대가 가져가는 이익이 더 클 때 남을 주저없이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음. 내가 애를 써도 남한테 도움 된다고 생각하면은 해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들이는 노력보다 나는 요만큼만 쓰면 되는데 그걸 얘한테 써주면 얘는 큰 빅 성공을 해.
음,
그러면 그냥 주저없이 도와주는 거야.
음, 음. 그건 굉장히 똑똑해 보이는데요?
이제 기브 앤 테이크라는 책이었잖아요. 그러면 giver도 있고 테이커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중간에 give도 <laughs> 하고 테이크도 하고 이러는 그 중간에 베푸는 사람을 뭐라고 하더라?
음. 어딘가 맺혀.
너 어떻게 알았어?
아까 봤으니까. GPT랑 물어봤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matcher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 건데 보통 이런 테이커들은 아득바득 내 이득만 생각해서 뺏어가려고 하는 건데 이제 다른 점은 giver들은 나의 이득, 제 이득, 윈윈 하는 걸 되게 잘 찾는 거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상위에 이제 부자들이 있다라는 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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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제가 희망을 가진 거죠. 정신 좀 차리고 내 이득, 제 이득 이렇게 쟁취하면 나도 사다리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네. 어, 사다리 올라갈 수 있지. 근데 나는 얘기 들으면서 뭔가 되게 중요한 거는 내 힘을 요만큼만 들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보통 우리는 막, 뭐, 너가 너무 기버야, 너 막 호구당하지 마 이럴 때 되게 애쓰는 사람한테 그러잖아.
그치.
뭔가 힘들어 보이니까 너 왜 그렇게 뭐, 왜 그렇게 그래 이렇게 하는 거잖아.
맞지, 맞지.
어, 그러니까 뭔가 이 사다리 높은 곳에 있는 기버들한테는 우리가 막 너 왜 이렇게 기버야 뭐 이렇게 하지 않으니까 애를 덜 써야 되지 않나?
응. 그치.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게 핵심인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정의 내린 건 내가 요만큼 도와주는 게 쟤한테는 이만큼의 가치가 있을 때, 그리고 걔가 그만큼을 더 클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을 때 아낌없이 더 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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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에 좀 가깝거든. 근데 나도 주로 홍보 부탁할 때나 사람 소개해달라고 할 때 내가 진짜 적극적으로 해주거든.
음, 음,
왜냐면 그거는 이미 내 수중에 가지고 있는 자원이고 그걸 소개해주는 게 그렇게 나는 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은데 누군가를 이렇게 소개해주면 이 사람은 엄청난 도움을 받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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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내가 안 할 필요 없지?
음,
이러고 진짜 성심성의껏 막 다 퍼주고 그랬거든.
음, 음. 그러면 기회님은 이미 전략적으로 giving을 하고 있네?
응,
쉬운 거를 할 때 뭔가 더 열심히 해줘서 그 사람이 뭔가, 기회님한테 나중에 뭐라도 해줘야 되겠다.
응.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응.
아, 근데 이제 내가 아직 상위가 아니고 하위인 이유는 그 내가 이 사람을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도와줬을 때 돌아오지 않을 사람한테도 그냥 퍼줬던 경험이 있는 거지.
음,
내가 다 보진 않았지만 이 책에서도 어느 정도 하는 말이 어, 테이커를 구분을 잘 해야 된다 였어.
음, 음,
근데 이제 하위 기버랑 <laughs> 상위 기버의 가장 큰 차이점이 이제 그런 구분을 못 한다.
음, 음. 아,
못하니까 그냥 다 주다 보면 이 사람은 고갈이 나는 거야.
그치, 그치.
근데 고갈하지 않게 나의 이득도 잘 쟁취하고 욕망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이 상위의 기버에 속한다.
음.
그래서 나도 그렇게 돼야겠다. 라는 <laughs> 다짐을 한 거지.
우리도 상위 기버가 되자.
상위 기버가 되자 스쳐 지나가는 테이커들이 떠올랐어, 사실.
오,
아, 잠깐만 욕 좀 해도 되나? 누가 나를 소개해줬어, 프리랜서로. 근데 막상 소개받아서 내가 연락을 해보니까 그 사람은 나를 프리랜서로 원하는 게 아니고 in-house 안에 콘텐츠 마케터로 들어왔으면 하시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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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너무 무례하게 왜 취업 안 해요? 왜 안 들어와요? 본인이 날 찾아온 건데 나한테 그렇게 <laughs> 얘기를 했어.
어, 어,
그러더니 마지막에 그러면 좋은 사람 소개 좀 해달라.
음,
혹은 뭐 공고 좀 올려달라. 라고 했는데 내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무례하다고 생각했고 기분이 나빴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잘해주면 또 뭔가 나에게 돌아오겠지? 이러고 그냥 그 사람 도와줬어.
음, 음, 음,
공고도 올려주고 뭐 사람도 한번 이렇게 언질도 해주고 했는데 연락조차 없고 나는 뒤늦게 내가 왜 그랬지?
음, 음,
했는데 약간 그냥 그런 게 있다고 혼자 생각했어. 착한 아이 증후군.
음. 근데 나중에라도 그 사람이 생각나면 기회님을 도와주거나 할 그게 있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긴 하겠는데
음,
여기서 말하는 게 보통 번아웃이 잘 온다고 하더라고.
기버들이 그럴 것 같아.
아, 그럴 것 같아.
음,
왜냐면 나는 정말 마음을 쓴 거거든.
음.
근데 또 반면에 이제 테이커들만 떠오른 게 아니고 내가 이제 상위 기버라는 그 워딩을 알게 되니까 딱 매칭이 되는 게 주변에 정말 괜찮은 잘 나가는 멋있는 대표님들인데 정말 다 퍼주는 사람들이 있어.
음, 음,
그 사람들도 떠오르는 거야. 그런 사람들을 떠올렸을 때는 내가 굉장히 에너지가 올라가고 저분들은 안 지치나?
음,
어떻게 저렇게 다 해주고도 잘 먹고 잘 살지?
음, 음, 음.
이랬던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 그 사람들이 딱 떠오르더라고.
아, 근데 나도 사실 기버를 떠올렸을 때 대표님들이 먼저 생각이 났거든? 그러니까 어떤 어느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떠올랐단 말이야. 근데 뭔가 그 앞에서 말했던 뭔가를 되게 애쓰지 않고 쉽게 하는 거랑 연결이 돼서 그러니까 뭐든 내가 너무 쉽게 하는 상황이 되면 나는 기버가 되기 참 좋은 사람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
응. 아.
근데 나도 지금 머릿속으로 열심히 나는 또 테이커들을 떠올려 봤는데 난 테이커가 없는 것 같아, 주변에. 뭔가 나한테 테이크를 안 해가나? 어, 나한테 테이커가 따로 딱히 없는 것 같아.
너도 혹시 거절 잘해?
내가 거절을 잘하는 편은 아니거든?
응.
아, 근데 난 그거 같아. 그러니까 사람이 매일 테이커라고 생각하지 않아.
어. 아, 그치.
어, 뭔가 그 사람의 상황에 막 따라서 그 사람이 여유가 있으면 나한테 막 줄 수도 있지만은 뭔가 막 여유가 없어.
음,
뭐 내가 아무리 이 사람을 도와줘도 그걸 그 사람이 인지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나는 워낙 인간관계 넓지 않고 <laughs> 인간관계 넓지 않고 근데 친구들 다 기버야 어쨌든.
<laughs> 무슨 소리야. 친구 많잖아. 너 자꾸 친구 없다고 하더라. 친구 많더만.
그래서 나 테이커가 없어 주변에.
야, 너 좋은 말 했다.
어, 어,
아니, 내가 여기서 또 인상 깊었던 게, 기버들이 왜 성공을 할 수 있냐면, 기버들이 이제 갖은 대임을 당하고, 기버들끼리
응, 응. 대입. 음, 어.
다 되었죠. 그래서 그 다음에 기버들끼리 이제 끈끈해지는 거야. 알아보고 이러면서 기버끼리 힘을 합치는 거야.
아, 어, 어,
그리고 테이커는 정말 본능적으로 이제 멀어지는 거고, 그럼 테이커는 이런 기버들의 커뮤니티에 끼지 못하는 거지.
음,
근데 이게 너무나 자발적이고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커뮤니티고, 기버들은 한 번 도움을 받으면 잊지 않아.
음, 음, 음. 은혜 갚은 까치 느낌으로.
약간 그런 거지. 그래서 서로 계속 계속 giver가 되는 거니까 그 기부를 하는 그 생태계가 우리끼리 형성이 돼서 서로 되게 잘 살 수 있다 라는 게 있었어.
음, 음,
너무 소름 끼쳤어.
음. 그러게. 근데 그래서 주변에는 테이커가 없잖아, 기훈이야.
그래.
친구들 테이커 없는 것 같아.
가끔 잘못 소개받으면 생겨.
아,
<laughs> 나를 아껴주지 않는 클라이언트를 만나면 이제 고생은 고생대로 화나가 이제 마상 당하는 건데 이제는 좀 구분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
아, 음, 음.
근데 난 그런 점에서 기버라이팅도 중요할 것 같아.
응?
뭔가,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막 해줄 때 모르는 경우가 있잖아?
어. 어.
그러니까,
아, 내가 되게 비싸고 엄청난 걸 줬는데 받는 사람은 못 알아채는 경우.
뭔가 내가 사실 나는 계약 시간이 뭐 10시간이지만은 내가 막 일주일에 20시간 하고 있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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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거를 말하지 않으면 사실 그 사람은 모르잖아.
그치.
그럼 나 혼자 그냥 giving 하는데 이 사람은 제대로 못 받고 있는 거잖아. 그럼 이제 얘기를 굳이 하는 거지.
응. 야, 그것도 진짜 좋은 포인트다.
어,
그러니까 이 기버가
그냥 주기만 하면 안 되는 거야.
소심하고 적극적이지 않은 사람은 아니야.
어,
자기 거를 쟁취하는 야망이랑 이상이랑 그게 다 있어야 돼.
맞아.
그래야 올라갈 거잖아.
맞아.
그게 없으면 그냥 정말 하위의 기버로 소진되고 그냥 슬프게 잠드는 사람인 거고.
그치. 맞아. 어, 맞아. 맞아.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스스로 난 giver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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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막 누굴 많이 뭐 이렇게 해주는 스타일도 아니고 도와주는 건 좋아하긴 하지만 막 먼저 뭐 신경 써서 해주는 스타일도 아니고 근데 그 같이 프로젝트를 할 때 어쨌든 우린 프리랜서고 늘 협업하는 사람들이 바뀌니까 그때 giver로서 뭔가 어떤 액팅을 하는 것도 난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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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게 막 그 사람을 막 기만하려고 하는 액팅이 아니라 그냥 나는 여기서 되게 giving을 할 거고 그때 뭐 뭔가 상대방도 나한테 그만큼 주면 나는 더 열심히 할 거다.
아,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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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요런 어떤 관계 맺기의 어떤 기본 스탠스를 giver and giver로 설정을 하면 훨씬 시너지가 나는 느낌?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욕망을 드러내는 수단인 것 같기도 해. 티를 내는?
음, 음,
응. 내가 원하는 건 이거다. 그리고 너가 알아줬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맞아, 맞아. 아, 내가 이번에 그 마케팅 프로젝트를 하나 하는데, 집행만 하면 돼.
응, 응, 응,
실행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원래 계약은.
응, 응.
근데 보니까 뭔가 빠져있는 영역들이 있는 거야. 뭐 예를 들면 분석을 할 수 없는 환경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보여서 그거를 다 세팅을 했어.
어, 어, 어.
시스템을 만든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그게 나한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야.
잘했네.
어렵긴 해. 어려운 일이야. <laughs> 시간이 드는 일이야.
근데 엄청 너가 애를 쓰거나 지치는 건 아니었던 건 거지?
그치. 내가 그 사람들보다는 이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니까.
해줄 수 있으니까 해준 거지.
해줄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난 그냥 했어.
응, 응,
하다가, 근데 이거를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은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이거를 내가 뭘 하고 싶은 걸까 생각해봤어.
아,
내가 이걸 말해서 내가 뭘 얻고 싶은가를 생각해봤을 때, 그냥 나는 이 사람들이랑 좋은 관계를 갖고 싶은 거야.
어, 어,
그러면 이제 나중에도 뭐 나한테 더 뭔가 일을 줄 수도 있고 또 뭐 다르게 만나서 또 뭐 몰라 뭐 놀 때도 어쨌든 신나잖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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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서로 일 잘 됐으면. 그래서 그냥 얘기를 했어. 막 아, 이거는 되게 우리가 원래 생각한 영역이 아닌데 내가 그냥 해드렸고 뭐 그냥 뭐 대표님들한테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음, 음,
뭐 요 정도로 이제 얘기를 한 거지.
오, 잘했어, 잘했어.
완전,
아니, 잘했다고 생각해. 진짜 잘했다고 생각해.
말해야지.
그리고 거기서 난 더 얘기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
응.
제가 잘 보이고 싶어서 잘해드렸어. <laughs> 이건 좀 그 성향 차이긴 하겠다.
아, 어, 어.
근데 난 요즘에 이제 표현하거든.
맞아.
잘 지내고 싶어서요.
그래, 난 다음에 그런 거 얘기하겠다, 나도.
내 친구들, 뭐 내 네트워크, 그 뭔가 그런 게 견고한 사람들 있어.
응, 응,
벽을 확 세우는 것들을 내가 그동안 보면서 약간 유치하다고 생각하기도 했었거든.
응, 응, 응,
저렇게 선을 그으면 뭐가 좋지? 근데 그럴 수 있겠다 싶어.
응.
테이커가 들어오는 순간 우리가 선의로 혹은 이 모임 안에서는 이렇게 하자라고 규칙을 정하고 이제 우리끼리 이렇게 품앗이를 해주는 이 시스템 안에서 테이커가 한번 들어오면 다 빼갈 거잖아.
음. 근데 뭔가 우리가 어떤 커뮤니티들을 떠올렸을 때 나는 다 테이커가 테이커 보존의 법칙처럼 난 있다고 생각해.
응, 응. 아,
근데 그 커뮤니티 안에서 자생하는 능력이 얼마나 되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들이 giver로 바뀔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더 여기서는 더 테이크 할 게 없네 하고 나갈 수도 있고 뭐 그렇지 않을까?
아, 아, 오,
모르겠어. 내가 그냥 떠오르는 몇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생각해 봤을 때 저 사람들은 조금 뭔가 이렇게 이득을 가져가네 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들도 그냥 그때 그 사람이 이득이 너무 필요해서 뭐 그랬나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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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쉽다. 다급했나 보다.
어,
뭐, 그게 엄청 그 사람에게는 필요했나 보다.
어, 맞아, 맞아. 그냥 그랬구나. 근데 이제 그 사람이랑 뭐 개인적으로 친해지진 않지.
일단 그게 결국 자연적인 아웃인 것 같아.
어, <laughs> 맞아. 어, 맞아, 맞아.
그게 정말 무서운 게, 그런 게 진짜 한두 개만 쌓여도 나는 더 이상 손 내밀지 않게 되거든.
음. 음. 아, 어, 근데 나 그러면 그거 알았어. 내가 테이커도 잘 없고, 테이크 당한 경험도 잘 없는 것 같다 했잖아. 그게, 내가 그게 엄청 빠른 것 같아.
응.
그냥 손 한번 이렇게 대보고 아닌 것 같으면 바로 나의 바운더리에 <laughs> 들어오지 않아.
아, 뜨겁네? 아, 오케이.
어, 어, 그러니까, 어, 이상하다 하고 이제 바로 그럼 등 돌리는 느낌?
어, 아, 차갑다. 아, 씨.
<laughs> 어, 그래서 나는 테이크 잘 안 당하는 것 같아.
야, 나는 한 세 번은 담가 보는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 아픈 사람? 그러니까 뭐 힘든 사람? 도와주겠다라는 이 태도? 굉장히 무지몽매한 거다.
음,
왜냐? 나도 못났고, 나도 아프고, 나도 부족한 사람이다.
음, 끼칠 수가 있겠네.
내가 이렇게 도와준다고 할 수 없는 위치다.
아,
그러면 함부로 하지 말아야겠다. 이걸 데이고 나서 좀 깨달아서 앞으로는 이제 약자의 마음으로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약자가 맞고요.
오, 기브 앤 테이크 책을 읽고 약자의 마음으로 살기로 마음 먹은 건가요?
약자가 맞는데요.
네.
몰랐던 거죠.
아, 아.
현실적으로 나를 몰랐던 거죠. 전 약자가 맞아요.
근데 여기서도 나오잖아. 기브가 주는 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서로 윈윈거리를 찾는 거잖아.
그치.
응,
그리고 나도 내가 준 게 이 사람한테 더 큰 가치로 갈 수 있을 때 그냥 아낌없이 준다 정도죠.
응. 맞아, 맞아.
그래서 나도 조금 세진 게 그래서
<laughs> 강해졌어.
약하다는 걸 인지하고 강해졌어요.
어, 음, 음.
뭔 말인지 알아요? 알죠?
그치, 그치. 원래 그 약한다는 걸 딱 인지할 때 캐릭터들이 그 다음 캐릭터로 그 뭔지 알지? 진화하는 그때라고요.
진화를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제 느낄 거거든.
음, 음,
이 사람을 도와주려고 내가 이렇게 잠깐 도와줄게 하고 이제 흙을 이렇게 퍼줬는데 쎄해.
음,
그럼 나 다시 덮으려고. 잠깐만요. 제가 지금 이럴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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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안해요. 잠시만요. 지금 제 도움 필요한 거 맞아요? 아니라고요? 그럼 오케이. 그만하자. 빠르게 덮으려고. 빠르게 종료하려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마음가짐을 가졌어요.
좋아. 나는 지금 책 다 읽은 것 같아. 책 한 글자도 안 본 사람.
야, 이게 지금 내가 기부한 거 아니야?
<laughs> 어,
<laughs> 기부한 거 아니야? 이렇게?
아, 웃겨. 그러네. 받았네요, 제가.
아, 재밌네요.
음. 하지만 이 대화를 통해서 기우님도 이 책에 대한 더 깊은 이해가 되지 않았을까.
네.
그럼 우리는 윈윈으로 서로 상위 기버 액션을 한 게 아닐까 싶네요.
책 다 그럼 안 읽어도 되는 거죠?
그쵸? 네. 지금까지 읽은 걸로 충분한 거. 다음 책 읽읍시다, 이제. 이것만은 기억해. 내가 아무것도 못 바꿔도 나는 내 마음은 바꿀 수 있잖아. 내가 그냥 기버로 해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그냥 내가 가질 수 있잖아.
어. 그럼 너무 아가페인데?
그럼 난, 여기 나오는 기버의 정의가 그렇잖아.
아.
조금 애써서 조금 투자했더니 복리가 되어 돌아오더라. 이런 느낌이잖아.
아,
그러니까 나는 조금 투자했더니 복리가 되어 돌아오더라를 그냥 내 마음에 가지고 살면은 나는 늘 조금 투자하는 거를 연습할 거 아니야.
어. 어.
나는 giver mindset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조금이라는 게 큰 포인트네.
그러니까 아까 기우님도 흙을 막 파. 힘들잖아 벌써.
어.
그러니까 뭔가 차라리 빨대를 이렇게 쿡 꼽아. 그래서 딱 꼽았는데 이상한데?
아, 이야.
이걸 알 수 있잖아. 난 조금.
메타포 미쳤어요.
어.
비유 미쳤어. 뭔가 내가 이 사람을 도와주려고 이제 뛰어들기 전에 질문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 사람이 하고 싶은 거에 대해 물어본다든지, 이걸 듣고 나서 뭘 기대하는지를 듣는다든지.
음,
그러니까 나는 사실 이 사람이 의지가 있으면 그 의지에 불을 더 이렇게 불쏘시개 이렇게 해주는 거를 되게 즐기는 사람이거든?
음, 음, 음,
근데 가끔 실망으로 돌아온 건 의지가 없었다라는 걸 알게 될 때인 거야. 주로 그런 상황이 좀 많았어.
음, 음. 윈윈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로즈였구나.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뭐 그런 의지를 좀 확인하는 행동들을 미리 해보고 우리가 같은 기버로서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체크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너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손만 대보고 바로 알 수 있는 그 지경이 되기까지 넋놓고 있으면 안 되는 것 같긴 해.
맞아. 근데 막 이것도 근데 사실 장단점이 있지. 나는 손만 대고 하느라고 많은 것들을 필터링하면서 살 수도 있어. 생각보다 많은 기회를 놓치면서 살 수가 있지. 근데 여기는 이제 정말 많은 기회를 얻으면서 살지만 이제 <laughs> 어, 뜨거웠나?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지. 이걸 좀 적당히 합치자 우리.
요약해볼까요? 기버는 성공사다리 꼭대기와 바닥에 둘 다 있다. 그래서 우리 올라가야 된다.
2번. 기버는 적은 노력을 들여서 타인에게 커다란 outcome을 갖다 준다.
3번. 그런 기버들끼리 뭉쳐서 승승장구한다. 그래서 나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 또 들어가고 싶다.
그 세상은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아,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디지털 노동자들 화이팅!
<laughs>